안녕하세요, 노은혜입니다. 오늘은 저의 첫 댓글 읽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소통의 장? 그런 느낌? 좋죠? <laughs> 제가 사실 서울 쪽에서 계속 강사 활동을 하다가 남편이 지방으로 이직을 하면서, 그리고 제가 그때 출산이 한 3개월 정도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일을 딱 다 정리를 하고 나니까 되게 삶에 의미가 되게 없어지는 느낌이에요. 저는 좀 일을 할 때 좀 에너지를 받는, 뭔가를 계속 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좀 취미 삼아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고, 그래서 크게 막 되게 이거를 뭐 꼭 유튜브를 꼭 성장시켜가지고 뭔가 이걸로 쇼부를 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유튜브를 시작을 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이 구독을 해주셨고, 그리고 영상 많이 봐주셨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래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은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기회를 빌어서 여러분께 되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laughs> 유튜브 운영을 할 계획이니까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laughs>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홍보 요정이 되어주세요. 저도 셀럽이 되어보고 싶어요. <laughs> 네, 저의 솔직한 <laughs> 심정이었고요. <laughs> 이제 댓글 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AJ100님, 둘째 계획 중인가요? 애 낳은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 살은 다 빠지신 것 같아요. 빠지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둘째 계획을 되게 많이 저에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둘째 계획이야 당연히 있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되게 하루에도 손바닥 뒤집듯이 이렇게 마음이 바뀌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구체적인 계획은 따로 세우지 않았는데, 일단 둘째는 생각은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가 하나 있는 거는 뭔가 너무 외로울 것 같고, 그리고 저도 여동생이 있거든요. 근데 여동생이 정말 많이 힘이 되고 서로 되게 의지를 하고 되게 친구처럼 그렇게 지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제 동생이 없다고 생각하면 되게 외로워요. 그래서 그런 이유로 둘째는 생각은 있는데 언제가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첫째가 돌은 지나고 나서 그때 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살은요, 다 빠지지 않았어요. <laughs> 저는 산후 회복이 어디가 아프고 이런 데는 전혀 없었어요. 운동 워낙 많이 했었고, 그리고 출산하고 나서도 되게 많이 관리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가 아프고 이런 회복은 되게 잘 되었는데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붓기도 너무 안 빠지고 살도 너무 안 빠지고, 그래서 정말 하루에 90분씩 매일같이 운동을 하면서 6개월 동안 웬만큼 뺐고, 지금도 사실 한 2, 3kg 정도 아직 남아있어요. 근데 임신 전에 입었던 옷들은 다 들어갑니다. 청바지도 다 들어가고 이렇게 입었던 요가복 같은 것도 다 들어가고요. 하지만 한 2, 3kg 정도는 빼야 한다는 거. 박수 짝짝님, 출산 전날도 운동하셨는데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순산 축하해요. 만약 둘째 가지시면 그때도 자연주의 출산할 건가요? 네, 저는 둘째도 자연주의 출산할 겁니다. 손봉민님, 둘째 가지면 필라테스 말고 일상도 보여주실 건가요? 지금도 일상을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laughs> 브이로그를 찍고 있으니까 필라테스도 일상도 같이 계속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글똥님, 임신 14주여서 몸매 관리하려고 봅니다. 사과랑 레몬만 넣어도 되나요? 디톡스 영상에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사과만 레몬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과랑 레몬 모두 해독 작용이 있으니까요. 저도 레시피를 이렇게 책을 보고 이렇게 하면서 조금 노하우가 생기고부터는 그냥 제가 이렇게 어떨 때는 여기에 뭘 넣었다가 어떨 때는 여기에는 뭘 빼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해독 주스의 레시피에 정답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단 만들어가지고 좋은 걸 먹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그리고 5개월 전에 14주라고 하셨으니까 지금은 거의 임신 후기시겠어요. 그쵸? 34주 그 정도 되셨겠네요. 그러면 좀 있으면 이제 아기 천사를 만날 때가 다가오시는데 순산 응원드립니다. 켈리안님, 처음에는 너무 아파서 우어 괴물소리 내면서 했는데 확실히 두세 번 하니까 몸이 시원하고 좋아요. 역시 은혜님 짱! 근데 겨드랑이는 아직도 괴물소리가 나는 유유 너무 아픕니다. 흑흑 이놈의 안 따라주는 몸뚱이. <laughs> 너무 귀엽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저도 이 폼롤러 겨드랑이 끼고 한 거, 그 동작 할 때 저도 처음에 진짜 괴물소리 냈었어요. 근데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약간 이 어깨가 되게 나사가 풀린 듯한 진짜 그런 부드러움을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 응원드립니다. 소나무님, 5개월 차 예비맘인데 저 아이 울음소리는 들어도 들어도 뭉클하네요. 순산하셔서 너무 축하드려요. 남편분이 편지도 해주시고 넘나리 감동 킥킥 남겨주셨고요. 저도 넘나리 감동했어요. <laughs> 남편이 아기한테 편지를 써준 거 정말 넘나리 감동했지만 저를 위한 편지는 없더군요.
둘째 때는 저를 위한 편지도 같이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박연주님, 맞아요. 저도 인스타로 운동 영상 올리는데 워크샵 듣고 날 때마다 사람마다 케이스가 다르기 때문에 영상 올릴 때 정말 신중해지더라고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선생님의 영상을 보고 더, 더, 더 좋은 선생님, 끊임없이 공부하는 강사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드려요. 저도 감사드립니다. 이분 지금 필라테스 강사이신 것 같아요. 그죠? 일단 이 선생님이 워크샵을 꾸준히 지금 다니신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칭찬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런 좋은 강사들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사실 지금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이 되게 좀 우후죽순으로 막 이렇게 발급이 되면서 그냥 이렇게 돈 벌기 위해서 세워지는 센터들도 너무 많고, 그냥 돈만을 목적으로 필라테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정말 돈만을 목적으로 세워지는 센터들도 너무 많고, 필라테스의 본연의 그런 가치에 대해서 내가 필라테스 강사 일을 하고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진지하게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고, 내가 이제 그렇게 회원들을 가리키고 회원들이 몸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좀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연주님, 박연주 선생님 앞으로도 같이 이렇게 성장하는 그런 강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워크샵에서 혹시라도 저를 마주친다면 먼저 인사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세세킴님, 어휴, 너무 감동입니다. 산모분도 담담한 척 너무 잘 이겨내시고 유유. 산모분이 너무 힘들면 무통이나 링겔 놔주시나요? 라고 이제 자연주의 출산 영상에 대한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자연주의 출산이라는 게요, 무조건 관장, 회음부 절개, 무통 무조건 안 하는 게 자연주의 출산은 아니에요. 이 자연주의 출산의 의미는 그냥 이 출산의 주체가 산모와 아기가 된다는 점이 가장 큰 거고요. 무조건 막 안 하는 게 자연주의 출산이 아니고, 때에 따라서 정말 산모가 너무 정말 기진맥진 힘들어가지고 이거는 도저히 이렇게 홀로 진행을 할 수 없는 상태다라고 판단이 되면 당연히 이제 무통 주사든 아니면 촉진제든 맞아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산모가 정말로 이제 잘 진통을 이겨내고 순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자연주의 출산이지, 무조건 막 안 하는 게 자연주의 출산은 아닙니다.
배소혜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쪽지는 어디로 보내야 하나요? 하셨는데요. 유튜브 기능의 메시지 기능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정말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 채널, 카카오 예전에 카카오 플러스 친구죠. 그 카카오 채널에 필라테스 강사의 띄고 칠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저에게 채팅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띠로리 티비님, 협회 추천받고 싶어요 선생님 하셨는데 사실 이게 되게 애매한 부분이에요. 협회마다 좀 나아가는 방향성도 굉장히 다르고 이제 그렇다고 제가 그 협회에서 다 레슨을 받아본 다음에 여기는 어떻더라 여기는 어떻더라 이렇게 리뷰를 해드릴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은 제가 약간 영업 방해를 하는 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따로 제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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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회 추천을 드리기는, 공개적으로 그렇게 드리기는 되게 어렵고, 만약에 조금 나는 제대로 필라테스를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필라테스 메소드 얼라이언스라는, 줄여서 PMA라는 협회가 있어요. 미국의 협회고요. 그 협회에서 인증을 받은 기관에서 자격증을 따시면 조금 더 공인이 된 그런 자격증을 따실 수 있습니다. 두한킴님, 2개월 전에 꼬리뼈 통증 영상에 와이프가 제왕절개로 아기를 낳았는데 낳기 전부터 계속 꼬리뼈가 아팠는데 지금도 계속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도 얼음 마사지 및 여기 나온 운동들 모두 해도 될까요? 하셨고요. 네, 하셔도 됩니다. 이분은 제가 되게 너무 좋았던 게 남편분이 와이프를 이렇게 생각해서 걱정하는 마음에 검색을 하셨고, 그리고 그 검색 와중에 이제 제 영상을 보게 되셨고, 그렇게 해서 이제 댓글을 남겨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마음이 너무너무, 이 따뜻한 마음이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감동을 받아서 제가 열심히 댓글을 남겨드린 기억이 나요. 지금은 꼬리뼈 괜찮으신지 모르겠네요. 스프링킴님, 저도 지금 임신해서 자연주의 출산에 관심이 너무 많은데 자세한 가이드 너무 감사드려요. 하트 하트. 계속 정주행입니다. 하트 하트. 저도 너무 <laughs> 감사드려요. 이 영상 보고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하트! SJ 온니, 서진 온니님이 왜 이렇게 말랐어요? 웃음 이렇게 <laughs> 남겨주셨는데요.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분은요, 사실 제 대학 동기분이세요. 그래서 같이 항공과를 졸업을 했고, 저는 조금 이제 승무원 쪽으로는 아예 <laughs> 가지를 않았고요. 이 서진 언니님은 실제로 제주항공 승무원 일을 하시다가 지금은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활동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댓글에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또 이분 동생분이 미스코리아 출신이세요. 그래서 두 분 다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저희 골프 라운딩을 같이 가기로 했는데 서진 언니님, 저희 골프 라운딩 <laughs> 언제 가면 될까요? 너무 바쁘셔가지고.
영상 보시면 댓글 <laughs> 남겨주세요. 튼튼이 튼튼이님 2주 전에 남겨주셨고요. 임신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환도선다로 미칠 것 같은 고통이 있었는데 누워서 하는 스트레칭하고 냉찜질만으로 정말 통증이 많이 가라앉아서 일상생활에 무리가 없네요. 이후에 또 환도선다 증상이 올까봐 무서워 매일 스트레칭과 냉찜질하고 있는데 효과 있을까요? 두 번 다시 경험하고 싶지 않아서요. 유유. 암튼 영상 너무 도움이 되었어요. 감사드려요. 엉엉 이렇게 <laughs> 남겨주셨는데요. 맞아요. 환도서다라는 통증이 정말 저도 한 몇 번 있었는데 정말 진짜 다리가 뭔가 이거 지금 뭔가 내 몸이 잘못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찌리리릿 이렇게 통증이 와요. 진짜 약간 주저앉을 것 같은 느낌이 되게 오고, 정말 그 당시에 저는 내가 진짜 몸이 정말 잘못돼가지고 이게 회복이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통증이거든요. 아마 초기에 이렇게 통증이 온 걸로 봐서는 이분이 좀 근육이 살짝 좀 타이트하신 것 같아요. 되어서 정말 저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 꼬리뼈 통증 영상이 저는 정말로 이제 제가 이렇게 그때 꼬리뼈가 한창 임신해갖고 너무 아파갖고 이거를 진짜 어떡하지? 정말 걷는 것도 힘들 정도로 꼬리뼈가 아팠거든요. 그러다가 운동을 했는데 그 다음날 너무 말짱하게 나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이건 진짜 알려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찍어서 올린 건데, 이게 뭔가 그런 좋은 마음으로 찍어서 그런 건지 진짜 많은 분들이 이 영상에 정말 간증 댓글을 <laughs> 많이 남겨주셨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너무 저도 감동했거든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많이 많이 남겨드리고 싶어요. 짱루피님, 와, 저는 임산부 아닌데 꼬리뼈 통증 때문에 죽을 맛이었거든요. 유유유유유유. 레알 <laughs> 침대에 누워있다가 일어나 바닥에 발 디딜 때마다 힘들었는데 이거하고 좀 나아졌어요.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완전 이젠 안 아파! 이건 아닌데 이제 좀 살 수 있어요. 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흑유 흑유 라고 하셨고요. 제가 이랬어요. 정말 바닥에 발 디딜 때마다 정말 너무 아팠는데 이거 하고 진짜로 좀 저도 나아졌고, 그리고 짱루피님 저도 축복합니다. 라이프 오브 은지, 라이프 오브 은지님, 아빠의 편지가 너무너무 감동적이에요. 지금 땅콩이는 7개월인가요? 두 분과 땅콩이 새가족 축복합니다 하셨고요. 네, 지금 땅콩이는 이제 8개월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라이프 오브 은지님도 축복합니다. 이거는 이제 가장 정말 한 일주일도 안 된 최근 댓글인데요. 비치라인님, 만약에 둘째도 갖게 되면 셀프 만삭 촬영 하실 건가요?
둘째를 갖는다면 석고 요람까지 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라고 하셨고요. 저는 석고 요람이라는 게 뭔지 아예 몰랐어요. 근데 워낙 많은 분들이 석고 요람, 석고 요람 해보세요, 석고 요람, 요람 해보세요 말씀을 주셔서 그거를 이제 찾아봤더니 아내의 맛이었나? 아무튼 어떤 그 프로에서 이렇게 석고로 이렇게 배를 뜨고 나중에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 요람에 올려서 사진을 찍는 게 석고 요람이더라고요. 보니까 되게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둘째를 갖게 되면 석고 요람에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AZ100님, 만삭운동 비하인드 스토리를 듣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주셨고, 그래서 제가 운동 비하인드 스토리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댓글을 남겼더니, 예를 들면 임신 때 운동한 이후 가장 태동이 셌던 적, 아니면 남편이 아름답다고 말한 적 등등 운동 중 다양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듣고 싶어요. 제가 기억나는 건 운동하다가 갑자기 옷이 확 올라가서 은혜님의 D라인이 공개되어서 당황한 게 기억나요. 이렇게 남겨주셨는데요. 맞아요. 제가 운동을 하다가 이렇게 막 손동작을 하다가 이렇게 옷이 휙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제가 막 다급히 옷 내리고 막 바지 올리고 했던 <laughs> 영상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 이거는 저의 출생의 비밀 같은 게 담겨있는 이야기인데요. 저는 배꼽이 없습니다. <laughs> 놀라셨나요? 저는 배꼽이 없고 수술 자국이 있어요, 대신. 그래서 이 얘기를 하면 되게 말이 되게 좀 길어질 수도 있는데 정말 간단히 얘기하면 제가 태어날 때 배 부분이 이렇게 뚫려서 태어나가지고 진짜 온 집안이 왈칵 뒤집혔었어요. 그래서 막 수술을 한 해 만에 한 해 만에 이렇게 막 하다가 수술을 하기로 결정이 돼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너무너무 성공적이었던 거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수술이 되게 좀 일반적이지 않고 그리고 좀 제가 케이스가 좀 많이 안 좋았었나 봐요. 애기 신생아니까 또 면역이 그렇게 수술을 견뎌낼 체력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수술을 성공할 확률도 너무나도 적지만 수술을 성공한다고 해도 이 아이는 평생 장애인으로 살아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주신 상태였고, 그 상태에서 수술을 한 건데 너무 성공적이게 수술이 돼서 저는 지금 이렇게 정상인으로 살고 있고, 그리고 또 임신 전에는 철인 3종까지 완주를 하고 진짜 그렇게 너무나도 정상적으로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저는 되게, 그래서 제 이름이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났다 해서 제 이름이 은혜인 건데요. 그래서 이제 배꼽 부분이 그렇게 남들처럼 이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수술 자국이니까요, 아무래도. 그래서 그 수술 자국이 보일까봐 제가 좀 황급히 이렇게 이제 내렸고, 성인이 돼서는 저는 근데 이 흉터에 대해서 부끄럽다거나 이제 막 컴플렉스라거나 이제 그렇지는 않은데, 보는 사람들은 조금 이제 흉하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황급히 내렸던 이제 스토리이고요. 그리고 말씀을 주셨던 비하인드 스토리는 제가 정말로 <laughs> 기억나는 게 하나가 있는데요. 진짜 너무나도 강력하게 생각나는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 요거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임신을 하면요, 겨드랑이 그리고 사타구니 이런 데가 되게 까맣게 변해요. 남성 호르몬 때문에요. 근데 이제 이거를 저는 알고는 있었죠. 그리고 또 육안으로 확인이 되니까 저는 또 특히 되게 까매졌었거든요. 근데 웃긴 게 그 임산부 필라테스 루틴 영상을 제가 분홍 색깔 요가복을 이렇게 반팔 요가복을 입고 찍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 그런 동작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운동을 할 땐 몰랐죠. 근데 다 운동을 다 하고 영상 편집을 하려고 봤더니 <laughs> 겨드랑이가 진짜 너무 검은색인 거예요. 진짜로. 이거는 진짜 너무 민망할 정도로 너무 검정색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는 영상 편집도 지금도 엄청나게 능숙한 건 아니지만 그때는 진짜 영상 편집을 처음 접할 때라서 컷 편집하는 것도 하루 왼종일 걸릴 때인데 이제 그 영상을 다시 찍기는 좀 싫고 뭔가 두 번 일 하게 되는 거니까 그거는 싫고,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이 <laughs> 겨드랑이 부분을 <laughs> 가리는 걸로 <laughs> 편집을 하자 이렇게 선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하나 다 겨드랑이 부분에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이렇게 가림막을 그런 매너 편집을 이렇게 이제 했어요. 근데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그게 또 겨드랑이가 자꾸 움직이니까 그 동그라미도 겨드랑이를 따라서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 그걸로 다 완전 노가다거든요, 그게. 진짜 너무 후회했어요. 아니, 이럴 거면 차라리 영상을 다시 찍을 걸. 근데 그걸 또 편집을 시작했으니까 중간에 또 그만둘 수도 없고 이미 해온 게 있으니까 이거는 계속 편집을 해야겠고 너무 속상하고 <laughs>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거를 다 편집을 했어요. 완성을. 그리고 나서 남편 보고 오빠 빨리 와보라고 <laughs> 나 이거 편집 다 해봤다고 했더니 남편이 그거를 보고 <laughs> 겨드랑이가 빛난다고 <laughs> 빛나는 겨라고 저를 자꾸 놀리는 거예요. <laughs> 진짜 이 스토리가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저에게는 진짜 충격적이었고 가장 힘들었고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정말 <laughs> 가장 웃긴. 그래서 여러분 그 뒤로 저는 반팔을 입지 않습니다. 무조건 긴팔 <laughs> 입어요. 그리고 나서 아기를 낳고 그때보다는 겨드랑이가 조금은 옅어지긴 했는데 아직도 좀 까매요. 정말 제 이게 최대 스트레스예요, 요즘에. 그래서 혹시나 겨드랑이가 하얘지는 그런 <laughs> 방법이 있으면 여러분 정말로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정말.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려야 되나? 진짜 이 겨드랑이가 이렇게 좀 까맣게 돼가지고, 그리고 저는 강사니까 이런 나시로 된 옷들을 많이 입잖아요. 아무래도 요가복이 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겨드랑이가 까마니까 이게 너무 컴플렉스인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미백 화장품을 매일같이 겨드랑이에 지금 <laughs> 정말 현타 온다 진짜. <laughs> 이렇게 댓글을 읽기 처음으로 해봤는데 이거 되게 생각보다 재밌네요. <laughs> 그리고 저도 사실 되게 약간 투머치 토커잖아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렇거든요. 정말 한 번 입을 열면 끝이 없어요. 끝이. 그러니까 이게 저 혼자 계속 떠드니까 너무 <laughs> 재밌네요. 네, 여러분 그러면 앞으로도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그리고 또 넘치는 그런 아이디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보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영상으로 보답드릴 예정이고요. 긴 영상 여러분 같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안녕!